국제우주정거장의 시계는 지구 시계보다 매초 영 점 영영일 초 빨리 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우주에서 십 년을 보낸 우주인은 지구에 남아있던 사람보다 영 점 영일 초 더 젊습니다. 이 미세한 차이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예측한 현상으로 중력과 속도가 시간의 흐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지구와 우주라는 다른 환경에서 시간이 다르게 흐른다는 증거입니다. 아인슈타인은 강한 중력이 시간을 느리게 만들고 빠른 속도가 시간을 빠르게 만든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구의 강한 중력은 시간을 늦추는 반면 우주선의 고속 이동은 시간을 앞당깁니다. 지피에스 위성은 이 이론을 적용해 하루에 영 점 영영삼팔 초를 보정하지 않으면 십일 킬로미터의 오차가 발생합니다. 중력과 속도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지만 시간의 흐름을 바꾸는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하펠리 키팅 실험은 제트기와 지상의 원자시계를 비교해 상대성 이론을 입증했습니다. 고속으로 이동한 제트기의 시계는 지상보다 나노초 단위로 빨라졌습니다. 이 실험은 시간 팽창이 이론뿐 아니라 실제로 측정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원자시계는 우주 탐사와 위성 항법에서 시간 차이를 정확히 보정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 근처에서는 시간이 극적으로 느려집니다. 이곳에서의 일 초는 지구 시간으로 수백 년에 해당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블랙홀의 강력한 조석력 때문에 이런 현상을 직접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 극한의 예시는 상대성 이론이 예측하는 시간의 유연성을 극명하게 보여주지만 동시에 우리의 한계도 드러냅니다. 화성 탐사선은 지구보다 연간 영 점 영영삼 초 느립니다. 이 작은 차이는 장기 임무에서 통신과 데이터 동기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미래 우주 탐사를 위해 상대성 보정 표준 시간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아인슈타인이 발견한 시간의 상대성은 이제 우주 시대의 실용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주에서의 시간은 정말 다르게 흐르며 우리는 그 차이와 협상해야 합니다.